이리 오너라.
제발 아는 척 해줘.
세상에 가능하다고.
너무 잘 어울리세요.
이뻐?
아, 고마워요. 예, 예.
한복이 이뻐, 한복.
한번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의정부시청 어태준이라고 합니다. 구정 때문에 이제 한복 입는 이벤트를 하게 돼가지고 이 곤룡포를 주셨어요. 한번 해보죠, 뭐. 준비 끝. 아, 근데 이러고 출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, 제가? 오히려 쳐다보시다가 제가 쳐다보면 시선을 돌리세요. 안녕. 제발 아는 척 해줘. 상당히 민망해, 나 지금. <laughs>
엄마 저 괜찮아요? 괜찮아요?
예뻐.
예. 안녕하세요. 저는 양지선이라고 합니다. 제가 원래 말이 많이 없고 저희는 정보 보호를 해야 되니까 내성적이고 한복은 좋은 거야. 그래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복 입은 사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
예. 한복을 잘 입고 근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연예인들은 이런 거를 어떻게 항상 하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느 과에 누구신지.
오늘 이거 시킨 사람이에요.
예, 예. 나쁜 사람이에요. 많은 공격과.
제가 다 편집할 건데.
예, 예, 예.
회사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. 사람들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네요. 안녕하세요. 이리 오너라.
지진이다.
아, 우리 직원들입니다.
와.
아유, 안녕하세요.
넌 뭐하냐?
저희 호원일동의 마스코트 조복현 동장님이십니다. <laughs> 이렇게 잘 어울리나요? 아, 네. 그 다음에 꼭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
여기 지금 저희 존재가 지금 전부 다 보고 있답니다.
너무 귀여운데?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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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전마마 어디 있어요?
중전이 없어. 네, 잘 어울린다고 말해, 빨리. 잘 어울린다고 말해요.
잘 어울리네요.
사진을 한 장 기념 사진을
네, 어떻게 할까요?
아니
네, 점심시간이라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나와야 된다고. 해야 돼. 예, 제가 한번 어떤가요?
너무 잘 어울리세요. 불사는 빨간.
아니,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. 네.
어우, 너무 멋있으세요.
자! 지금 이제 점심시간입니다. 우리는 오늘 어디로 가나요?
문양제 갈 거예요.
아, 문양제. 그 누구도 우리에게 관심이 없다. 업무 하는데도 그냥 정말 무표정으로.
아, 진짜요?
네. 어머, 어머. 야, 이거 큰일 났는데? 계단을 걸어 올라갈 때 너무 질질 끌린다. 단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. 이쁘긴 이쁩니다. 아, 예, 오늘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요.
밥 먹고 올게요.
민원인들이 반응이 어떻던가요?
민원인들이 저를 피해요.
네.
<laughs> 사람들이 나한테 안 오더라고. 다른 창구로 가자고.
굉장히 순기능 하나 발견.
외국분 한 분 오셨는데 보자마자 엄청 웃으셔. 어르신 중에 한 분은 멋있게 잘 입었다고. 그런 점심으로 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
한복을 입고 초밥을 먹는
<laughs>
초등학교 때 부채춤 출 때 쳐보고 처음인 것 같습니다.
한 20년 만에 입어보는 것 같은데.
꼬마각시 꼬마신랑 그거 할 때 입어보고
제사 지낼 때 가끔 입어요.
일상생활에서 입어도 엄청 그렇게 불편하지도 않고 뭔가 특별한 사람이 된 느낌도 들고
생각보다 사람들이 잘 어울린다고 해주고 그래서 좀 자신감을 얻었습니다.
외투 같은 걸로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다음에 뭐 기회 되면 민원대로 쫙 입어보고 뭐 그런 거 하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.
계묘년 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한복을 입었는데요.
명절 때 다들 한복 입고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
입고 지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.
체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게 주머니가 없는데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어. 이렇게 해가지고.